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남북은 이미 분단되어 있었고 분단이라는 상황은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. 우리는 여느 때처럼 평범한 일상을 보내왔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생활을 빼앗고 만남과 소통을 단절시켰습니다. 마치 칠십 년 전 한반도를 덮친 전쟁처럼. 따라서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겪은 청년들에게 이와 관련된 질문을 던지고 같은 형식으로 남북 문제에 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. 청년들은 분단과 통일에 대해 좀 더 다가갈 수 있을까요?
전혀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전혀 몰랐어요.
전혀 몰랐죠.
전혀 몰랐습니다.
몰랐죠.
전혀 몰랐죠.
아니요.
절대 아니, 아니요.
어, 너무 비극적인데? 어, 너무 암담하고 심리적으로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이전에 우리가 지내던 일상이 너무 그리워져서 우울해지는 기분이랄까?
우울하겠죠?
정말 그 사회적인 우울감이랑 침체가 조금 지속되지 않을까, 그럼 너무 좀 힘들지 않을까. 왜냐면은 우리 모두가 되게 힘든 일 년을 보냈잖아요.
일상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.
우리의 일상.
매일같이 만나던 친구들을 못 본다는 게
동기들과 학교를 잃었고요. 학교에 오면 사람이 없어요.
그 당연했던 것들인 것 같아요. 이 코로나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벌써 본능적으로 낯선 사람을 피하게 되고 또 거리를 두게 되고 그런 감각이 우리가 잃어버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네.
공동체가 많이 파괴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온라인의 형태로 많이 옮겨갔지만 우리가 모여서 호흡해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거의 다 이제 누릴 수 없는 것들이 되어버렸고,
유대감을 좀 잃어버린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지금 이제 구화를 하는 청각장애인인데 아무래도 제가 의사소통을 하는 방식이 입모양을 보고 커뮤니케이션이 이제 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다들 입이 가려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소한 그 마스크 한 장에서 오는 일상의 차이가 어, 저한테는 생각보다 꽤나 큰 상실감으로 다가오더라고요.
그냥 나와 똑같은 사람이다. 그리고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. 라는 그런 인식일 것 같아요.
만약에 이게 종식이 되면은 전부 다 이제 하고 싶었던 것들도 이제 마음껏 하고 그동안 못했던 것들도 다시 한번 이제 해보면서 여유를 찾고.
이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남북 관계에 대한 <laughs> 그래서 아니 아니요. 아니.
잠시만. 아.
이 또한 전혀 몰랐죠.
남북 분단도 이렇게까지 길어질 줄은 몰랐습니다.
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는 태어날 때부터
남북 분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
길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보다는 너무 당연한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.
나는 내가 군대 안 갈 줄 알았는데 어느덧 내 동생 나이대가 군대에 가는 시절이 왔으니까 그런 걸 보면은 진짜 끝날 줄 알았죠. 근데 안 끝나고 있네요.
그냥 뭐 이대로 살지 않을까? 북쪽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나름대로 행복하고 저희는 뭐 아쉬운 게 없잖아요.
저는 사실 이 상태로 지속되는 거는 그냥 모래바닥 위에다가 쌓아올린 불안정한 상태 아닌가 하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.
사실 제일 무서운 거는 잊혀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산가족이라고 불릴 수 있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세대가 정말 끝나는 날이 왔을 때 젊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만큼 통일에 대해서 생각을 할까? 북한이라는 땅에 대해서 어떤 그리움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까? 그것을 망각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통일에 대한 관념이 상당히 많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코로나 상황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매일같이 만나던 친구들을 못 보는 것들이 북한하고 남한하고 떨어진 이산가족들이 서로 가족을 못 보는 상황하고 굉장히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.
뭐 우리는 사실 많이 잊고 살고 있지만 전쟁의 위협이 되게 큰 국가잖아요, 우리가. 저희 또래 남성들은 이십 대 초반을 징병돼서 빼앗기기도 하고 우리도 뭐 국방비로 많은 예산을 지출하고 또 많은 긴장을 하고 살아가야 되고 당연하게 감수하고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
좀 민족적인 무언가를 잃어버린 게 아닐까.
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지 않나.
원래 우리가 같은 민족이었다는 인식?
우리의 한 민족성을 되찾는 것들이 가장 필요하고,
그러니까 통일이 된다면 그런 소통이 원활해진다는 점에서 굉장히 행복한 <laughs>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이것도 약간 코로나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그것도 일상이 아닐까 싶어요. 결국에는 누군가는 자신의 고향 땅을 밟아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또 미지의 여행을 떠나볼 수 있는 기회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북한이라는 지역에 대한 새로운 일상을 찾아갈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.
음, 일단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단절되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좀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먼저 알아보는 일이 필요하지 않을까. 그게 제일 먼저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북한 사람들, 그리고 북한에 대한 관심.
저는 뭐 코로나십구 같은 그런 문제도 있고 통일 문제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가 당장 단기적으로 끊어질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젊은 세대가 이제 미래 사회를 계속 이끌어 나갈 주역으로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
뭐 핵심적인 메시지는 두 상황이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결국 우리 일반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코로나라는 거는 치료제가 나와야 끝난다, 백신이 나와야 끝난다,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통일 같은 것도 어 뭐 외교적으로 혹은 정치적으로 뭔가를 해야 북한이 뭔가를 포기하고 우리가 통일이 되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일반인의 영역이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결국에 우리가 코로나에서 개인 위생을 잘 지키고 마스크를 잘 써야 이 상황이 언젠가 끝나듯 통일도 그럴 것 같아요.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고 통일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고 이제 그런 시간이 왔을 때 결과적으로 코로나 종식과 이 통일이라는 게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코로나십구라는 사회적 거리두기는 남북 분단이라는 이념적 거리두기를 떠올리게 합니다. 코로나십구가 끝나길 바라는 청년들의 마음이 통일을 원하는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